네, 반갑습니다. 한국사의 해설에 품격을 담은 사학도 해품사입니다. 자, 이번 영상에서도 제가 만든 한능검 어플인 HAI 한국사 오늘의 문제 1월 23일자 해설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의 문제는 난이도가 상당히 높은 유형들이 많아가지고 꽤 집중해 주셔야 될 것 같아요. 자, 1번 가 시기에 있었던 사실로 옳지 않은 걸 얘기했는데, 자, 이런 거 주의하셔야 돼요. 저도 지금 슬쩍 읽으면서 실수할 뻔했는데 이거 옳은 건지 안 옳은 건지 제대로 안 읽으시면 낚이기 쉬워요. 문제 키워드 자체는 쉽거든요. 고종은 환구단에서 황제 즉위식 거행했다. 그냥 이 개혁이 나오면은 고종이 황제가 되셨어요. 이 키워드가 한 10번 내면 최소 6번에서 7번 나오거든요. 그냥 여러분들이 솔직히 막말로 한능검에서는 무지성으로 황제 나왔다, 광무개혁이다 이렇게 푸셔도 되긴 해요. 솔직히 말하면 이게 대한제국 시기니까요. 다른 말로 하면은 그걸 여러분들이 이해하시는 게 중요한데 이건 옳지 않은 유형이니까 잘 읽으셨어야 돼요. 자, 보면은 1번 대한국 국제 반포했다. 맞죠? 황제 중심의 헌법을 개편했으니까 맞는 내용이고, 황제 직속의 원수부. 자, 황제 그냥 이거 단순하게 보시면 돼요. 그러니까 황제 직속 원수부, 그러니까 이거 황제 직속이 군대이기 때문에 얘도 맞는 내용이고, 3번 이범윤을 간도관리사로 파견했다는데 얘도 맞아요. 그러니까 대한제국 시기의 영토관리 정책으로는 이범윤을 간도관리사로 파견하던지 아니면 독도 영유권을 증명하기 위해서 대한제국 칙령 제41호를 발표했다든지 이 두 개가 중요해요. 4번 지계함을 설립하여 지계를 발급했다. 맞아요. 당시에는 그 토지 증명 문서 발급하기 위해 가지고 지계함을 설립해서 토지 증명 문서인 지계를 발급했었는데, 마지막으로 정답 통역관 양성을 목적으로 동문학을 설립한 거는 1883년이에요. 얘네는 1897년부터 나와야 되는데 굳이 이 시기에 맞는 그런 키워드를 내려면 관립의학교라던가 상공학교가 나와야 됩니다. 정답은 5번이에요. 자, 2번 간화문서가 작성된 사이에 시기 사실로 옳은 것. 자, 이 문제 유형 진짜 제가 오늘의 문제 찍으면서 거의 처음 나온 것 같은데 이거는 쉽게 말하면은 위정척사파 유형이에요. 크게 척화주전론, 외양일체론, 그리고 미국과의 수교 반대, 이걸 이해해야 되는데, 자, 지부법걸 척화에서는 70년대, 영남마인소 상소는 80년대예요. 자, 요거는 맥락을 읽어보시면 지들이 비록 외인이라고 하지만 실은 양적이다. 그러니까 저 일본 애들이 원래는 일본인이지만 실은 서양인들과 다를 바가 없다. 그래가지고 저 서양과 일본은 똑같은 오랑캐예요. 그래가지고 그 도끼를 쥐고 궁궐 앞에 엎드려가지고 통상수교를 반대하는 상소를 올린 게 지부법과 촉화해서군요. 도끼 앞에 두고서 쟤네랑 수교하면 안 돼요 하는 게 외양일체론이고요. 자, 영남만인소 상소의 경우에는 뭐냐면 당시에 황준헌이 그 조선책략이라는 책을 썼거든요. 당시에 그 조선에 대한 외교 방향성 제시해가지고 러시아를 견제하기 위해 가지고 청나라랑도 친해지고 일본과도 친해지고 플러스로 미국과도 친해지라는 주장이 나와가지고 당시 조선 내에서 논란이 됐었는데, 저 미국 저 멀리 나라 우리가 어떻게 알아요? 근데 괜히 쟤네랑 통상 맺었다가 오히려 괜히 러시아한테 미분 받아가지고 우리 싸움 나면 어떡해요? 그러니까 쟤네랑 굳이 수교할 필요가 있겠어요? 반대합니다 하면서 나온 게 영남 만인소 상소인데, 이거의 핵심은 미국과의 수교를 반대하는 거예요. 그럼 우리 이 맥락 갖다가 문제 풀어야 되는데, 여러분들 이 문제에서 가장 중요하게 봤어야 될 선지 두 가지는 1번과 4번이에요. 솔직히 나머지는 다 볼 필요 없고, 왜 그러냐면 자, 이 외양일체론이 나왔음에도 불구하고 결국 우리나라는 최초의 근대 조약인 강화도 조약을 맺었어요. 그 결과 가해 사건을 계기로 김기수가 수신사로 일본에 파견이 되었어요. 강화도 조약을 맺으면서 수신사가 파견되었기 때문에 흐름상 1번인데 4번이 낚이기 쉬운 게, 이렇게 미국과의 수교 반대했음에도 최초의 서양과 맺은 그런 근대적 조약인 조미수호 통상 조약이 체결이 되면서 거중조정 포함한 조약을 체결한 거예요. 그러니까 이런 반대 흐름이 있었음에도 조미수호 통상 조약을 체결했기 때문에 나는 직후인 거예요. 그러니까 나보다 조금 직후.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 가나식이란 걸 정확하게 이해해가지고 이 맥락상 그 이후에 강화도 조약 맺었다, 그걸 매칭되는 거 여러분들이 정확하게 찍는 게 중요했습니다. 정답은 1번이에요. 3번 밑줄근 전쟁 중에 있어 사실로 옳지 않은 것. 자, 이 문제는 진짜 거의 최근 5회분의 기출 중에선 거의 최상급 난이도 문제인데, 일단은 지금 이 문제가 안중근 선생님이 나와가지고 좀 쉬워 보이지만 전혀 중요하지 않아요. 이 문제에서는 그게 중요한 게 아니라 포츠머스 조약으로 전쟁이 종결됐대요. 자, 포츠머스 조약은 러일 전쟁의 결과거든요. 그래가지고 이 포츠머스 조약 결과 일본에게 배상금을 지불하면서 러시아는 일본이 조선에서 뭐 정치적, 경제적 온갖 이권을 참 뺐던 애들 때리던 말던 간에 아무 간섭도 안 한다는 얘기를 했었어요. 그래가지고 포츠머스 조약을 통해서 러일 전쟁 시기구나, 그건 알겠는데 선지를 정확하게 다 알아야 돼요. 그래서 이 문제가 어려운 거예요. 볼게요. 일본이 독도를 불법적으로 편입했다. 네, 전쟁 시기 중에 시마네 현으로 강제로 독도 편입했습니다. 예, 맞아요. 두 번째, 일본과 미국이 가쓰라 태프트 밀약 맺었다. 와, 얘가 제일 어려운 선지인데, 그러니까 이 러일 전쟁 하면서 일본이 2차 영해동맹이랑 그 가쓰라 태프트 밀약이랑 맺었는데, 이 전쟁을 지나가면서 쉽게 말하면은 그 뭐 미국의 경우에는 뭐 필리핀을 먹는 거, 그리고 영국의 경우는 인도를 먹는 거, 서로 이권을 먹는 거를 용인해주면서 일본에게는 조선에 대한 간섭권, 아니 뭐 침략하는 거를 지속하더라도 우린 눈 감아줄게. 그래서 러시아를 견제한 동시에 서양 국가들이 어떻게든 간섭할 수 있는 그런 환경 같은 걸 완전히 배제한 게 이 조약이거든요. 그래서 완전히 진짜 전쟁하면서도 나름대로 외교를 진짜 최대한 진짜 치밀하게 한 거예요. 맞는 내용이고, 3번과 5번 한 번 설명드리면, 자, 일본이 메가타가 대한제국의 재정 고문이 초빙된 거는 1차 한일 협약이니까 맞고, 군사 전략상 필요한 지역을 일본에게 제공하는 한일 의정서도 이때 맺은 거예요. 그러니까 한일 의정서 맺은 다음에 그 1차 한일 협약 맺은 다음에 이제 포츠머스 조약 맺은 거거든요. 그래서 이걸 통해서 군사적 요충지를 확보하고, 이걸 통해 가지고 우리나라의 재정 고문과 외교 고문을 파견했기 때문에 다 맞는 내용인데, 기유각서는 1909년이에요. 굳이 이 시기랑 가장 비슷한 걸 내려면 을사늑약을 냈어야 되는데 을사늑약도 러일 전쟁 직후예요. 아무튼 간에. 그래서 이 문제는 1904년에서 1905년의 사례를 골랐어야 되는데 아마 이런 선지들 때문에 좀 난이도가 상당히 까다로웠을 것 같아요. 그래서 이건 진짜 고난도 대비로 한 번쯤 봐두면 좋을 것 같아요. 자, 4번 다음 탐구활동 관련된 지역에서 사실로 옳은 것. 이거는 제가 만든 문제인 것 같은데, 제가 이 문제를 만들 때 좀 의도했던 거는 솔직히 얘를 아냐 모르냐를 가장 중시했어요. 왜냐하면 돈암서원이나 개태사는 여러분들이 솔직히 잘 모를 만한 문화사인데 논산관촉사 석조 미륵보사 이상은 아셔야 돼요. 그러니까 사실 이것 다 문제를 풀게 유도한 거 맞지만 이런 두 개도 논산 지역에 있는 문화산이다. 그건 좀 외워두시고, 자, 1번의 4.3 사건은 제주도고요. 자, 정약용이 유배생활 된 곳은 저기 전남에 있는 강진입니다. 백제와 신라 사이에 황산벌 전투가 발생했다. 약간 육군훈련소 갔다 오신 분들은 이거 좀 눈치챌 수 있을 것 같은데, 황산벌은 논산 지역에 위치한 곳이기 때문에 정답은 3번이고요. 완적을 비롯한 노비들이 신분의 방을 도모한 곳은 개성 지역입니다. 개경. 최수봉이 경찰에게, 이거 문제가 좀 이상한데, 최수봉이 경찰에게 폭탄을 투척하는 의거를 일으킨 곳은 밀양 지역이에요. 밀양. 약간 약산 김원봉이 할 때 약간 그런 밀양 같은 거. 그래서 여러분들 논산 지역 정확히 이해하는 게 중요했습니다. 정답은 3번이에요. 자, 마지막 5번. 다음 상황 나타난 시기를 연표에서 옳게 고른 거 얘기했는데, 제가 저번에 박해유형 가르칠 때 이걸 설명했었는데, 와, 알고리즘에 정말 신기할 정도로 이거 딱 냈네요. 자, 이 문제는 사학주인 황사영만 보면 솔직히 이 문제 바로 풀었어야 돼요. 자, 황사영의 백서 사건을 말하는 건데, 제가 저번에 박해유형 가르칠 때 정조시기에 발생한 신해박해, 순조시기에 발생한 신유박해, 고종시기에 발생한 병인박해 세 가지를 외워놨었는데, 신유박해를 계기로 발생한 게 황사영 백서 사건이거든요. 핵심은 당시 순조 시기에 발생한 신유박해를 계기로 뭐 이승훈, 정약용, 정약전 등 여러 인물들이 희생되니까 당시 황사영이라는 그런 천주교 신자도 <gasps> 와, 종교 좀 믿는다고 사람들 다 진짜 내쫓고 막 갈아엎고 이러고 자빠지니까 그 베이징에 주재하고 있는 프랑스 선교사들에게 편지 이걸 보내가지고, 자, 우리 지금 조선이 개 망해가고 있으니까 저기 저 프랑스 형님들 저기 본국에 연락해가지고 그 함대 좀 보내줘가지고 이 나라 좀 때려주세요 하는 말도 안 되는 편지를 보낸 사건이 황사영 백서 사건이에요. 그래서 이 문제는 신해박해 이후에 어쨌든 간에 신유박해 발생했었고, 사실상 신유박해랑 황사영 백서 사건이 거의 비슷한 시기에 발생했기 때문에 시기상으로 신해박해 이후로 여러분들이 고르시는 게 조금 논리적으로 중요한 유형이었습니다. 그래가지고 정답은 3번입니다. 자, 그럼 이것으로 오늘의 문제 해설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영상의 내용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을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